아침 7시. 아직 자고 있는 제이 얼굴 한번 보고 출근을 한다.
약 600m 앞 잠실 3 삼거리에서
차로 1시간 정도면 도착하는 회사.
어서 오십시오.
바로 업무를 시작한다.
네.
PT 다 되면 다 보내주고.
네.
오케이, 알겠어. 다 되면 저한테 좀 보내주세요.
네, 오늘 안에 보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팀원이 사준 스트레스 인형을 조물딱거려 본다. 주 2회 자유롭게 재택근무를 하기 때문에 사무실에 직원들이 많이 없다.
손에 뭐 찍으세요?
나
블로거, 아 블로거래 저거잖아. 유튜버.
아,
브이로그 찍는 중이야.
오늘의 점심은 서브웨이 steak and cheese 샌드위치에 egg mayo를 추가한 고열량 꿀맛 샌드위치다.
아니, 먹더라도 좋은 탄수화물.
음,
GI 지수 낮은 거. 뭐 고구마, 단호박, 뭐 현미,
그런 거.
밥은 안 좋은 탄수화물이야?
GI가 높아. 혈당이 높아서 글리코겐, 지방의 합성률을 높게 만들어주는 탄수화물이야. 드시고 계시는 것도요.
이거?
하얗다, 쫄깃하다.
음,
그러면 다 GI가 높은 거야. 떡, 빵, 쌀, 밀.
맞네.
서브웨이에서 제일 쫄깃하고 제일 하얀 빵인데. <laughs> 네, 보입니다.
대부분의 미팅은 팀즈를 통해 화상 미팅으로 진행한다.
여기에서 근데 SKU를 다시 좀 마케팅팀이랑 정확하게 확인을 해봐야 돼요.
찍으면 기분이 좋아진다는 핑크퐁 도장. 일이 안 풀릴 때마다 한 번씩 찍어본다.
컬러 시그널 사진 네이버 메일로 한 번만 더 보내주면 안 돼요? 그리고 컬러 레시피북 최종본도.
오후 5시 퇴근.
겨울엔 집에 가는 길에 하늘이 완전 어두워진다. 다들 하루를 마무리하는 것 같은 차분하고 어두운 밤, 육출이다. 오후 6시가 조금 넘은 시간 육아를 시작한다. 내가 회사에 출근하는 날엔 남편이 제이 등하원을 맡아준다.
아 참. 제일라 <laughs> 그만 쳐.
없던 에너지를 끌어끌어 모아 제이랑 놀아준다.
제이도 돌아. <laughs> 어지럽다.
너무 어지러웠어.
그랬어.
내가 머리 아파가지고 어지러운데. 춤 그만.
제이가 넘어져가지고 울어서 끝났어. 제이가 울어서 끝났어.
여기 왜 이렇게 거실거실해?
제이 아빠 안 와.
어머나.
아빠 아니고.
차오 아빠 안 와.
제이도 아빠는?
제이 아빠 안 와. 뭐.
엄마한테 안아줘.
제이 아빠 안 와.
안아줘. 엄마 안아.
제이 아빠 안 와. 아빠 안 와.
엄마 안아줘.
제이 엄마랑 들어가서 손 씻어.
소방차랑 손 씻자. 이리 와.
아빠 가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우와! 안아줘. 제이 아빠 안녕. 아빠 갔다 올게.
아빠 다녀오세요.
집에 오면 남편과 바통터치를 한다.
아빠 안녕.
아빠 안녕.
남편은 다시 일하러 나가고 제이랑 오붓하게 저녁밥을 먹는다.
이건 뭐야? 꼬지꼬지. 대체 감자 뚝뚝. 누가?
감자.
감자 맛있어?
감자.
맛있다. 고구마.
고구마도.
응? 고구마도 하나씩. 아유, 잘 먹네. 저희 밥도 먹어?
제이 스스로 밥을 먹게 하고 집중력이 떨어질 때쯤엔 내가 먹여준다.
그렇지. 아이, 잘했어요.
네.
다 먹, 다 먹었어요, 벌써?
그만. 뚜뚜띠, 엄마, 뚜뚜띠,
독수리.
간단한 놀이와 영어 전집 한 권 읽어주고 난 뒤 목욕을 시킨다.
수리. 에이, 제이 없다. 여기 있지.
뚜뚜, 뚜뚜,
독수리지.
뚜뚜,
뭐지, 끄끄끄끄끄끄끄끄끄끄. 뭐지, 끄끄끄끄끄끄끄끄.
싫다는 표현을 잘 하다 보니 로션 발라주고 기저귀 입히고 옷 입히는 게 점점 힘들어지고 있다.
뭐해? 제이가 얼굴에 톡톡톡톡 해주세요. 파란 친구들, 엄마 봐봐. 일어나. 기저귀 입고 다시 앉아.
건조해서 살이 트는 부분에 비판텐을 발라주고
아기 상어. 뚜두루루뚜. 바닷속 귀여운
자연관찰 전집 몇 권을 읽어준다.
이잖아.
가오리야 일어나.
이거 뭐야?
어이? 엄마 머리? 고개 하마네.
하마네. 하마.
여기 앉아.
하마마.
하마, 하마. 엄마가 하마 보여줄게요.
하마마.
장난감 친구들을 정리하고 하나씩 good night
안녕.
안녕.
인사를 건네며 잘 준비를 한다.
응? 사자도.
하대도. 안녕. 안녕.
안녕. 제 구급차로 코 자러 가자. 저 이제 밤이 왔어요. 코 자러 가자.
눕혀놓고 인사하고 나오면 혼자서 잘 자던 제이가 요즘엔 부쩍 혼자 잠에 들지 못한다. 21개월에 재접근기가 왔는지 울면서 엄마를 찾는다. 몇 분 간격으로 나갔다 들어왔다 하면서 이렇게 저렇게 다양하게 재우기를 시도했다.
결국 재우기 시작한 지 1시간 만에 잠이 든 제이. 제이를 재우고 청소, 빨래 정리, 설거지 등등까지 다 마치고 나면 진짜 육퇴다. 드라마 한 편 볼 시간도 없이 씻고 잘 준비를 한다. 꽉 찬 하루를 마무리하며 내일 조금 더 힘내자 다짐해본다.